그 광택 해가지고 닦아줬어요. 그래가지고 6만 원.
어디서 광택 찍었는데요?
여기 그 아트 광택.
저 우리 매장 앞에서?
아트 광택이라고 매장 앞은 아니고 여기 저기 고가 옆에.
아트 광택이 하도 많아가지고. 2007년식 네, 뉴체어맨 600S.
좌석에 했더니 싸게 한 다른 사람들은 20만 원인데 그래도 한 15만 원에 생기나 보더라고.
지금 많이 올랐어요, 사장님.
그러니까 아니 그래도 10만 원 해준다.
네.
그 애들한테는.
차가 좀 아까운데 폐차하겠습니다. 1899-7445.
하니까 차 여기도 밟으면 190 날아가.
네.
아무 흔들림도 없이.
중고차 사고팔고 할 때는 1899-7445로 언제든지 전화 주십시오.
190 나가도 흔들림이 없어.
저 사장님 카드 안 빼도 돼요?
아, 카드 빼야 된다. 하이패스.
네.
하이패스 저것도 25. 하이패스 카드 빼야지.
카드가 없습니다.
하이패스도 근데 가도 되잖아. 하이패스 이거는
요새 차들은 다 하이패스가 달려가지고. 자, 네.
다 하이패스 카드만 꽂으면 되니까. 지금 하이패스 살아있잖아.
가보겠습니다.
이거는 여기 이페면가 뭐라 있거든. 이건 주어지는 거고.
아니, 뭐 팔 게 아니라서 괜찮아요. 갈게요, 사장님.
네,
네네, 고맙습니다.